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방언에 대해 한 가지 측면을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종종 방언이라는 현상에 대해 집중을 합니다. 본문에 열다섯 개 나라와 지방이 나오는데 제자들이 어떻게 각 나라 방언으로 말을 하게 되었느냐, 그 현상에 대해서 신기해하고 의아해하고 때로는 동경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 방언으로 각 나라 말로 무엇을 말했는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각각의 언어로 말했다 하는 것은 수단이요 방법이고 사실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들었는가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방언의 주제가 무엇이었습니까? 십일 절 말씀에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이 바로 방언의 주제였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머릿속으로 유추해서는 안 되겠지요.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큰 일이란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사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모세는 출애굽 사건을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칠 절에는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출애굽 사건과 광야에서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그 일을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사사기 이 장 칠 절에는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던 그 일을 큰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짓고 싶습니다 했지요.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집에 대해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 주겠다. 너희 나라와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구원의 일을 요약하여서 하나님의 큰 일이라고 했습니다. 신약으로 오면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예수님께서 그라사 지방에서 군대 귀신 들린 자를 낫게 하셨지요. 귀신 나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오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원래 하나님의 큰 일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에게 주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 그 큰 일이 이방에게 전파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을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제자들이 어떻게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한단 말입니까? 중풍병자를 낫게 하시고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고 귀신을 내어 쫓으셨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는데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도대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동안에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셨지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심과 죽으심으로 구속의 큰 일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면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그 큰 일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면 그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예, 바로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본격적인 하나님의 큰 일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으로 시작되는 본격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셨지요. 그러나 본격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을 전파할 때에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왜 이것이 더 큰 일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를 남기셨습니다. 사실 그 중에 한 명은 마귀였고 또 대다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다 도망갔지요. 예수님은 이스라엘과 가까운 이방으로 간혹 가신 일이 있었습니다마는 주로 갈릴리에서 사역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변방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이스라엘 내에 제한돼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오시면 그 큰 일, 구원의 계시를 온 세상에 전할 수 있게 됩니다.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그 일이 바로 제자들을 통하여 일어날 것이고 그 첫 번째 사건이 오늘 오순절에 일어난 방언의 사건인 것입니다. 방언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큰 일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사역이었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큰 구원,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세워진 신약의 교회, 곧 하나님의 나라 역시 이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큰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이 우리 속에서 풍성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하셨지요. 주께서 이루시는 그 구원의 행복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큰 일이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큰 일입니다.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경험해 보지 않고 어떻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간직한 성도와 교회가 되어서 세상 앞에서 할 말이 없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할 말이 많은 자로 세워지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온 세상에 전하는 자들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저 하늘 거룩하신 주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영혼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약속하신 말씀대로 다 정결케 하여 주소서. 그 거룩하신 이름 따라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주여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영혼 차고 넘치어서 새 사람이 만들어지고 내 헛된 것을 태우도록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맹맹하고 악한 마음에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맘에 사랑 불타도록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저 악한 죄로 물리치고 나 참되게 살아가는 것 다 주님 은혜이시오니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나 담대하고 순종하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나 주께 이웃 인도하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제단 위에 모든 것을 다 바치니 받아주소서. 나 주님만을 드리도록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